민수기 이십사 장. 발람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이 주를 기쁘게 하는 일임을 알아차리고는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주술에 의존하지 않았다. 그는 눈을 광야 쪽으로 돌렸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파별로 진을 치고 있는 것이 보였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내렸다. 발람은 다시 노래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 브올의 아들 발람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이네. 밝게 눈이 열린 사람이 하는 예언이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자가 전능하신 분께서 주신 환상을 보고 엎드러지니 눈이 환히 열렸네. 야곱이여, 너희가 쳐놓은 장막이 어찌 그리 보기 좋은지. 이스라엘이여, 너희가 머문 곳이 정말 보기 좋구나. 길게 늘어선 골짜기 같고 강가에 우거진 동산과 같구나. 주께서 심으신 알로에 같고 시냇가의 백향목 같구나. 이스라엘의 우물마다에는 물이 넘쳐 흐르고 뿌려진 씨앗들은 물길을 함초롬이 머금었구나. 저들의 임금은 아각보다 위대하고 저들의 왕국은 위세가 드높구나. 하나님께서 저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셨으니 저들은 들소보다 힘이 세다. 저들은 적들을 마구 집어삼키고 원수들의 뼈를 으스러뜨린다. 활시위 당기어 원수들을 꿰뚫는다. 저 무리는 힘센 사자와도 같으니 누가 감히 건드릴 수 있으랴. 이스라엘이여, 너를 축복하는 이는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이는 저주를 받으리라. 그러자 발락은 화가 치밀어 주먹을 불끈 쥐고 발람에게 대들었다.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들에게 저주를 퍼부어 달라고 하기 위해서였소. 하지만 그대는 저주는커녕 세 번씩이나 복을 빌어주었소. 당장 물러가시오. 그대에게 후한 보상을 해주겠다고 했는데 그대가 섬긴다는 주가 그것을 막아버렸소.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했다. 나는 왕께서 저에게 보낸 사람들에게 분명히 일러두기를 발락이 자기 궁전에 가득 차 있는 은과 금을 다 준다고 해도 나는 올라갈 수 없소이다. 나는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주님의 명을 어길 수가 없습니다. 나는 다만 주께서 말씀하신 것만을 말할 뿐입니다. 라고 말했소. 이제 저는 고향 땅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왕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왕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경고를 해두고자 합니다. 그런 다음 발람은 노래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다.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노라. 눈이 밝게 열린 나 발람이 말하노라. 저 높은 곳에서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노라. 전능하신 분이 내려주신 환상을 보고 엎드려져 있으니 나의 눈이 밝게 열렸도다.
나는 장차 일어날 모습을 보고 있네. 지금 일도 아니고 가까운 장래 일도 아니지만 별 하나가 야곱에게서 나오리라. 이스라엘 가운데서 홀이 하나 일어나리라. 그가 모압의 이마를 후려치고 소란을 피우는 자들의 후손들을 모조리 멸하리라. 에돔을 정복하고 원수 세일을 점령해버리는구나. 이스라엘이 그렇게도 강해지는구나. 야곱에게서 나온 통치자가 그 성읍에 살아남은 자들을 남김없이 멸망시키는구나. 발람은 또 아말렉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노래를 읊조렸다. 아말렉이여, 온 세상에서 우뚝 선 나라였건만 결국엔 폐허가 되고 말리라. 발람은 또 가인 족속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래를 읊조렸다. 네가 사는 곳은 안전하구나. 바위 틈에 둥지를 틀었구나. 하지만 가인은 멸망하리니 아시리아에게 포로가 되리라. 발람은 또 이렇게 노래 불렀다. 아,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실 때 누가 살아남아 있을 수 있으랴. 깃딤 해변에서 배를 타고 쳐들어온 무리가 아시리아와 에벨을 정복하리라. 하지만 그 무리도 결국에는 망하고야 말리라. 그런 다음 발람은 자리에서 일어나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다. 모압왕 발락도 자기 갈 길로 떠났다. 시편 육십육 장. 온 세상의 모든 땅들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노래하고 그분께 영광스러운 찬양을 돌려라. 너희는 하나님께 아뢰어라. 주께서 행하신 일들이 어찌 그리도 놀라운지요. 주의 크신 능력 앞에 주의 모든 적들이 무릎 꿇고 복종합니다. 온 땅이 주께 엎드려 경배하고 주를 찬양합니다. 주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너희는 어서 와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일들을 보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베푸신 일들이 참으로 경이롭지 아니하냐. 일찍이 주께서는 바다를 마른 땅으로 바꾸시어 사람들로 걸어서 바다를 건너게 하셨다. 그러므로 너희는 어서 와서 주께서 하신 일들을 생각하며 함께 기뻐하자. 그분께서는 크나큰 능력으로 온 세상을 영원히 다스리시고 두 눈을 부릅뜨고 뭇민족들을 지켜보고 계시니 누가 감히 주께 반역을 꿈꿀 수 있으랴. 뭇 백성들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널리 널리 울려 퍼지도록 소리 높여 그분을 찬양하여라. 그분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미끄러져 넘어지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항상 보살펴 주신다. 오 하나님, 주께서는 우리에게 시련을 주셔서 은을 달구어 정련하듯 우리를 강건하게 연단하셨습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시련을 주셨을 때 우리가 그물에 걸렸고 등에는 무거운 짐을 졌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마구 짓밟았고 우리는 불 속으로 또는 물속으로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주께서는 우리를 건져내시어 풍요로운 땅으로 인도해 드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번제물을 들고 주의 거룩한 집으로 왔습니다. 주께 약속한 나의 서원을 지키려고 이렇게 주의 성소로 나아왔습니다. 이 서원은 이전에 내가 곤경에 빠졌을 때 내 입술을 열어 내 입으로 주님께 약속했던 것입니다. 이제 내가 숫양을 잡아 제단 위에서 번제물로 주께 바치겠습니다. 숫양의 향기와 함께 다른 살찐 짐승도 잡아 번제물로 바치고 또 숫염소와 숫소도 잡아 희생제물로 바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아, 어서 나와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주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모든 일들을 증언해 주리라. 내가 내 입으로 주를 향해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응답하셨고 그래서 내 혀로 주님을 찬양하였도다. 만일 내가 마음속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어찌 주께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으랴. 그러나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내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도다. 오 하나님, 찬양을 받으소서. 주께서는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않으셨고 주의 한결같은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않으셨도다. 시편 육십칠 장. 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어 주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온 세상 사람들로 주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민족들로 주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오 하나님, 뭇 백성들로 주를 기리게 하시고 뭇 민족들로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주께서 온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시고 세상의 뭇 민족들을 이끌어 주심에 뭇 백성들이 기뻐 찬양하게 하소서. 오 하나님, 뭇 백성들로 주를 기리게 하시고 뭇 민족들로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러면 땅에는 오곡백과가 풍성하게 넘쳐나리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리니 땅끝까지 온 누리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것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그날에 주께서 야곱의 후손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고향 땅으로 인도하시어 그들의 땅에서 평안히 살게 하실 것이다. 그러면 나그네 된 외국 사람들도 야곱의 후손들과 함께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와서 그들과 더불어 살아갈 것이다.
그때에 뭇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좋게 여겨 그들의 본국 귀환을 기꺼이 도와줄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께서 허락해 주신 그 땅에서 나그네 된 외국 사람들을 자신들의 남종과 여종으로 삼을 것이다. 그리하여 이후로 이스라엘 자신들을 사로잡았던 자신들을 도리어 사로잡고 자신들을 압제하던 자들을 도리어 지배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아, 주께서 너희를 모든 슬픔과 고통과 강제노동에서 해방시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실 그날이 오면 그때에 너희는 바벨론 왕을 한껏 조롱하며 이런 노래를 부를 것이다. 이게 어찌 된 일이냐. 마침내 폭군이 쓰러지고 말았구나. 그의 폭정도 결국 끝나고 말았구나. 주께서 악한 통치자의 몽둥이를 부러뜨리시고 사악한 지배자의 지팡이를 꺾어버리셨도다. 화를 내며 미쳐 날뛰듯 백성들에게 몽둥이를 마구 휘두르고 성을 내며 뭇 민족들을 무자비하게 짓밟더니 그래도 그를 막을 자가 아무도 없더니 이제는 마침내 온 세상이 조용해지고 안식과 평온을 되찾게 되니 여기저기서 모두들 기쁨의 환호성을 마음껏 터뜨리는구나. 심지어 향나무들과 레바논 산의 백향목들도 네가 패망한 것을 보고는 크게 환호성을 지르며 노래하기를 바벨론 왕아, 네가 죽어서 그렇게 나자빠졌으니 이제는 우리를 베어갈 사람이 아무도 없겠구나 하는구나. 저 아래 깊은 곳 땅 밑에 무덤도 네가 내려오는 것을 보고 너를 반겨 맞을 준비에 바쁘구나. 한때 세상을 다스리던 통치자들의 망령도 모두 깨워서 대기시켜 놓고 문나라의 왕들도 보좌에서 일어나게 하여 대왕을 맞이하도록 준비시키는구나. 너 바벨론 왕이 마침내 무덤 입구에 들어서면 문 망령들이 너를 맞으며 비웃기를 이제는 너도 우리처럼 무력하게 되었구나. 너도 별수 없이 우리와 똑같은 신세가 되고 말았구나 하는구나. 진실로 그렇구나. 이제는 네 모든 부귀영화가 네가 즐기던 비파소리와 함께 몽땅 무덤으로 떨어지고 말았구나. 이제 네가 깔고 누울 요는 구더기 떼요. 네가 덮고 잘 이불은 지렁이 떼로구나. 이게 어찌 된 일이냐. 너 새벽을 여는 아침의 아들 샛별아. 네가 그토록 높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말다니 이게 웬일이냐. 온 세상의 뭇 민족들을 네 마음대로 짓밟고 마구 둘러엎더니 어찌하여 이제는 너 자신이 땅바닥에 그리 나뒹굴고 있느냐. 너는 일찍이 마음속으로 장담하기를 내가 하늘 높이 올라가리라. 내가 하나님의 별들보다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 거기에다 나의 보좌를 펼쳐놓으리라. 머나먼 북쪽 끝 신들의 회의 장소인 그 산의 꼭대기에 내가 자리 잡고 앉으리라. 내가 또 구름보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나도 지극히 높으신 분과 같아지리라 하였도다.
아하, 그러나 이게 어찌 된 일이냐. 그렇게 장담하던 네가 어찌하여 저 아래 무덤으로 떨어지고 말았느냐. 그것도 무덤 밑바닥, 곧 구덩이의 맨 밑바닥까지 곤두박질 치고 말았느냐. 그러므로 무덤 속에 있는 자들마다 너를 자세히 쳐다보면서 곰곰 생각하기를 정말로 이 사람이 온 세상을 뒤흔들고 문 나라들을 두려워 벌벌 떨게 만든 바로 그자인가. 정말로 이 사람이 온 땅을 짓밟아 황폐하게 만들고 세상의 모든 성읍들을 정복하여 쓸어버리고 각처에서 사로잡아온 수많은 포로들을 자기 땅에 붙잡아 두고는 그들의 고향으로 돌려보내지 않았던 바로 그자인가 할 것이다. 보라, 다른 나라의 왕들은 모두 자신들의 화려한 무덤에 의젓하게 누워있는데 너 바벨론 왕은 자기 무덤도 없이 역겨운 오물처럼 함부로 버려져 칼에 찔려 죽은 숱한 시체들 밑에 깔려 있다가 마침내 땅 아래 구덩이의 가장 밑바닥으로 떨어지리니 거기서 사람들이 너의 시체를 마구 짓밟고 다닐 것이다. 너 바벨론 왕은 내 나라를 망쳐 황폐하게 하고 또 내 백성을 학살하였으므로 너는 선왕들과 함께 묻히지 못할 것이고 너의 후손들도 그 이름이 영영 기억되지 않을 것이다. 사람들아, 너희는 이 사악한 왕의 자손들도 모두 죽여서 자기 조상의 죗값을 치르게 하여라. 그래서 이 사악한 왕의 후손들이 땅을 물려받아서 세상에 자기들의 성읍을 세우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전능하신 만군의 주께서 선포하신다. 내가 일어나서 그들을 직접 치겠다. 그래서 내가 바벨론을 철저히 멸망시켜 그 안에 아무것도 남겨두지 않겠다. 그 이름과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그 왕의 자자손손을 내가 모조리 끊어놓겠다. 이는 전능하신 만군의 주께서 하신 말씀이다. 내가 또 그곳 바벨론 땅을 고슴도치의 소굴로 만들고 거대한 물웅덩이로 바꿔놓겠으며 멸망의 빗자루로 흔적조차 없이 말끔히 쓸어버리겠다. 이는 전능하신 만군의 주께서 하신 말씀이다. 전능하신 만군의 주께서 맹세하며 말씀하셨다. 정령코 내가 계획한 그대로 다 이루어지고 내가 작정한 그대로 다 실현될 것이다. 내가 내 땅에서 아시리아를 산산조각 나도록 완전히 파멸시키고 내 산 위에서 아시리아를 티끌이 되도록 철저히 짓밟아버리겠다. 그리하여 아시리아가 내 백성의 어깨에 메어준 멍에를 내가 벗겨버릴 것이다. 그러면 마침내 내 백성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던 무거운 짐이 벗겨질 것이다. 이것이 온 세상을 향해 세우신 주님의 계획이요 온 땅의 모든 민족들을 벌하시려고 펼치신 주님의 손이다. 전능하신 만군의 주께서 행하시기로 작정하신 일인데 누가 감히 방해할 수 있으랴.
주께서 온 세상을 향해 손을 펼치셨는데 누가 감히 그 손을 접게 할 수 있으랴. 이것은 유다왕 아하스가 죽던 해에 주께서 선포하신 심판의 말씀이다. 너희 블레셋 족속들아, 너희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아라. 뱀이 죽은 자리에서 그보다 더 무서운 독사가 나오고 심지어 독사가 낳은 알에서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올 것이다. 내가 나의 땅 나의 백성 가운데서는 가난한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고 가련한 사람들을 편안히 쉬게 하겠지만 너희 블레셋 땅에는 극심한 기근을 보내어 모조리 굶어 죽게 할 것이고 행여 너희 가운데 살아남은 자가 있더라도 칼에 맞아 죽게 할 것이다. 오 블레셋 성문들아 통곡하라. 블레셋 성읍들아 울부짖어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놀라 까무러치라. 보라, 저 멀리 북쪽에서 크고 강한 군대가 뿌옇게 흙먼지를 일으키며 구름대처럼 몰려오고 있는데 그 행군 대열에서 처져 뒤떨어지는 낙오병 하나 없이 모두가 힘차게 몰려오고 있다. 이제 우리는 동맹을 맺고자 예루살렘에 찾아온 블레셋 족속의 사절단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까? 우리는 당당하게 답변하기를 우리는 아무 걱정 없소. 우리의 주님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분의 백성 가운데서 고통당하거나 의지할 데 없는 백성들은 모두 그리로 피할 것이요 라고 하겠다. 베드로전서 이 장. 그러므로 여러분은 모든 악의와 기만과 위선과 시기 및 온갖 헐뜯고 비난하는 말을 버리십시오. 이제 갓 태어난 아기들처럼 순수하고 신령한 말씀의 젖을 간절히 사모하십시오. 그래야 그 젖을 먹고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듣고서 여러분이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꼭 그렇게 하십시오. 주께로 나아오십시오. 그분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버림을 당하셨지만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받은 진실로 살아있는 보배로운 돌입니다. 여러분도 예수처럼 살아있는 귀한 돌이 되어 신령한 집을 짓는 데 요긴하게 쓰임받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그 집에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만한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들이 되십시오. 성경은 말하기를 보아라, 내가 고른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 하나를 시온산 위에 둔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여러분에게는 이 돌이 아주 보배로운 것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이 보배로운 돌을 집 짓는 자들이 버렸다라고 했고, 또 이 돌이 사람들에게 거치는 돌이 되었고 그들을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이 돌에 걸려 넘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로 그렇게 되도록 정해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들입니다. 그렇게 된 것은 여러분을 죄악의 어둠에서 불러내어 자신의 놀라운 구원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그분의 은혜를 여러분으로 하여금 널리 찬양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그분의 백성이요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의 자비를 입지 못했지만 이제는 그분의 자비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이 세상에서 나그네요 외인 같은 여러분에게 내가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영혼을 대적하여 싸우는 타락한 육체의 욕망을 멀리하십시오. 아무쪼록 여러분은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올바르게 행동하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처음에는 여러분이 악하다고 비난하다가도 여러분의 옳은 행실을 직접 보고는 장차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날에 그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사람들이 세운 모든 제도와 권위에 복종하십시오. 최고 주권자인 왕에게뿐만 아니라 총독들에게도 복종하십시오. 총독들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벌을 주고 옳은 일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상을 주게 하려고 왕이 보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올바른 행실을 통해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입을 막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한 여러분은 자유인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의 그 자유를 악을 마음대로 행하는 구실로 사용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이 되어 그분을 자발적으로 섬기는 데 사용하도록 하십시오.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고 믿음의 형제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왕을 존경하십시오. 종들이여, 모든 일에 두려운 마음으로 주인에게 복종하십시오. 선량하고 너그러운 주인에게뿐만 아니라 까다롭고 못된 주인에게도 그렇게 하십시오. 억울하고 부당한 일을 당할지라도 공의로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참고 견딘다면 그것은 칭찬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악한 일을 저지른 탓에 그 죄로 매를 맞고 참는다면 그것이 무슨 자랑이 되겠습니까? 다만 옳은 일을 행하다가 핍박을 받고 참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칭찬할 만한 일입니다. 바로 이런 일을 위해 여러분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여러분을 위해 몸소 고난을 받으심으로써 여러분으로 하여금 자신의 발자취를 따르도록 본보기가 되어주셨습니다. 참으로 그리스도께서는 한 번도 죄를 지으신 적이 없고 한 번도 그 입에 거짓말이라곤 담으신 적도 없는 분이십니다.
사람들은 그분에게 온갖 모욕을 가했지만 그분은 아무런 앙갚음도 하지 않으셨고 사람들은 그분을 학대하고 핍박했지만 그분은 아무도 위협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그분께서는 모든 일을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전부 맡기셨습니다. 또 그분께서는 몸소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나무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를 위해 살 수 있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진실로 그분께서 매를 맞고 상함으로써 여러분이 낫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여러분이 길 잃은 양처럼 갈피를 잡지 못하고 방황했지만 이제는 여러분의 영혼의 목자요 감독자이신 그분에게로 돌아왔습니다. 아멘.